좋습니다. 툭, 툭 하지 마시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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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끊으면서 탁, 임팩트를 탁. 툭, 툭 이렇게 하시잖아 지금. 그러니까 스윙이 벌써 툭, 툭 이렇게 간다고. 하지 말고 그냥 툭, 툭, 툭 이런 느낌으로. 원래 몸이 이, 이 우리 말하는 걸 좀 따라가요. 툭, 그렇지. 보면서 하세요. 컨트롤을 하려고 해야 돼. 컨트롤을 쭉. 탁 끊는 게 아니라 약간 쭉 컨트롤을 조금 쭉. 그렇지. 근데 그 끝이, 그 스윙의 끝이 팔꿈치가 다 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가면 안 돼. 이렇게 항상 다 핀 거에서 항상 접어놓은 게 스윙의 끝이다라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만 탁, 여기까지만 나가야지 이게 탁, 탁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그렇죠? 그렇지. 좋다. 아, 근데 커트, 커트 연습 많이 하시는 것 같은 게 그 처음에 오셔서 커트 할 때보다는 확실히 괜찮아. 예. 가끔은 지금, 지금도 좀 일로 갔죠. 지금도 좀 왔어. 그렇지. 그죠? 지금이랑 좀 다르잖아, 아까랑. 그러니까 아직도 이렇게는 될 때가 나오는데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 막 해요. 그러니까 이건 연습을 계속 하세요. 지금 이 느낌은 그래도 눌러주고 변화 보는 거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런 걸 눌러야지. 그렇지. 그렇게 눌러야죠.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오, 나이스. 그죠? 솔직히 커트볼 잘 보면, 아, 풀려왔구나. 다 보여. 네.
이게 지금 꾹 눌러, 눌렀잖아요. 근데 공이 이렇게 떠서 가잖아요. 그 누르면 저는 깔려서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떠서.
그건 여기도 너무 늦게, 빨리, 빨리 누른 거지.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서 잘 누르면 안 뜨는데 조금 빨리 열리면 이게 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컨트롤이에요. 조금 깎였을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좀 너, 완전 너클이다. 완전 예를 들어 이렇게 왔어. 이럴 때, 예, 이럴 때 이, 이렇게 누르는 걸 좀 더 늦게 눌러야지. 이렇게 너클은. 예, 지금처럼 빨리 열리니까 이렇게 너클은 지금도 좀 빨리 열린 거예요. 빨리 열렸다기보다는 지금 봐, 그죠? 지금도 이게 빨랐다고. 근데 저한테 한번 줘보세요.
예. 그냥, 그냥 너클로 줘요. 괜찮아요. 예. 이렇게 빨리 열리면 이렇게 뜬다고. 근데 이거를 이 빨리 열리지 않게 천천히 열리면 낮게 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컨트롤이잖아. 그러니까 공이 어느 정도로 너클이냐, 뭐 조금 너클이냐, 많이 너클이냐에 따라서 여기도 맞춰서 컨트롤 해줘야 된다고. 알죠? 자, 드라이브 가보죠. 스윙 잘 생각해요. 하나씩 때릴 때. 그렇지. 최대한 스윙은 짧게, 백스윙은 그대로 하면서 짧게 축! 다시 해볼게요. 축! 축! 그렇지. 축! 축! 너무 많이 돌릴 필요 없어. 이, 이 지금, 이, 이거, 이거 돌리는 걸 너무 많이 일부러 이렇게 많이 돌릴 필요 없어요. 보면 몸이 돌아간 거에 비례해서 얘가 움직여야 돼. 근데 몸은 요만큼 돌아가는데 얘가 이렇게 돌아가. 이거 더 많이 돌아간 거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걸 억지로 돌리고 있는 거야. 이 돌리는 이 힘도 임팩트에 전달하는 거예요. 탁! 같이 탁! 맞아 떨어지는 건데 지금 이건 얘만 따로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면 안, 안 되는 거예요. 돌릴 이유도 없어, 그렇게 되면. 음. 쭉! 오, 근데 자, 휘청거리는 거는 앞으로 쏠려서 그래요. 그렇지. 이거 뭐 지금도 앞으로 쏠리는 거예요. 쏠리지 말고 쫙! 그렇지. 짧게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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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 쭉! 쭉! 보고! 지금부터 이 드라이브를 걸 때 밀려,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 밀려서 공이 잘 안 들어가네라고 할 생각이 들 정도로.
네, 더 천천히 잡.
빠른 것만 없애면 돼요. 실제 밀려서 미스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자, 수! 자, 하나.
뭐 뭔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두 개 반, 반, 반 정도, 요 정도. 그렇죠? 요거보다 근데 솔직히 조금 더 뒤로 가도 돼요. 드라이브 거실 때는. 네. 요 정도로 가도 돼요.
지금 자세는 좀
어? 아니요. 네. 낮추면 좋긴 좋아요. 근데 저는 이것도 항상 말씀드려요. 드라이브 걸 때 자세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요. 그건 사실이야. 근데 계속 낮추지 못할 거면 내 스스로에서 낮출 수, 내 능력상, 내 능력으로 낮출 수 있는 선에서 드라이브를 찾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정도, 이거보다 만약에 더 낮출 수 있으면 낮춰도 좋은데요. 그 정도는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까지만 해요. 너무, 아, 레슨이니까 막 이만큼 낮춰서 해야지 막 좋긴 좋아. 근데 나가면 절대 못 낮춰. 그렇죠? 그냥 내가 원래 딱 여기 편하게 낮출 수 있을 정도에서. 그리고 그 정도, 지금 정도면 여자치고는 뭐 나쁘지 않아. 좋아. 예. 쭉, 쭉, 오, 좋다.
이야, 아, 근데 오늘 힘이 있는데? 오늘 약간 힘이 있어, 오늘. 지금 좋다, 좋다.
여기서 힘 뺐다가 착 하고 스피드 좀 줄이고 싶어가지고
아, 지금 실제로 공이 이제 하나만 오죠? 이 정도로 걸으면 돼요. 예. 예. 쭉! 전달, 공에다가 쭉! 오! 쭉! 우와! 나이스! 지금 몸 어때요? 쓰러지지 않잖아. 근데도 공은 잘 나와. 왜요? 여기서 이 나오는 힘으로 전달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턴도 너무 좋아, 지금. 예.
백스윙을 지금 조금 더 잡고 있어요.
빠른 게 하나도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얘기한 거잖아. 근데 밀리는 것도 없어, 지금. 근데 밀려도 돼요, 실제. 좋았어. 아, 이게, 이게 지금, 지금 조금 두 개 좀 빠른 거다. 예. 쭉, 나이스. 그렇지. 쥐. 또 쏠린다, 그죠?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밀려야 돼, 밀려야 돼. 밀려야 돼. 그렇지. 밀려야 돼. 그렇지. 또 밀려야 되라고 해야 힘이 더 잘 들어간다니까. 음. 진짜 강타를 칠 때는 여기라고. 절대 여기가 아니야. 음. 강타 칠 때는 이 힘을 여기에서 끌고 와서. 그러니까 야구도 장타자들은 이렇게 때린단 말이에요. 안타 치는 애들은 이렇게 치고. 근데 여성분들은 약간 단타 치는 느낌으로 드라이브는 해야 하지만 그래도 백스윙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백스윙 해가지고 단타 치는 느낌으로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힘이 실려요. 착, 착 이렇게. 어? 그러니까 절대 요 앞에서 치려고 하지 마세요. 자, 화 한번 치고 드라이브 걸어볼게요. 이제 이게, 이게 중요해요. 그, 아까 그 타이밍. 거의, 거의 비슷해. 그쵸? 이거 뭐 다를 게 없어. 화 치는 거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자, 화 치고 오면 쭉! <laughs> 뭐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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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이 안 나오는 것 같아갖고 빨리.
예. 그죠? 근데 봐봐. 빨리 들어, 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빨리 들어왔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공이 어디로 박혔어? 여기 박힌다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박힌 거예요. 괜찮아요. 자, 자, 잡아보자고. 둘, 둘, 쭉. 근데 기다리면 실제로 와요, 공은. 예, 그 정도로 짧지 않아. 만약에 그 정도로 짧다, 이런 공들. 해서, 이렇게. 이런 건 짧지. 그렇지. 이럴 땐 어떻게? 그냥 들어와 버리라고. 음, 아셨죠? 근데 그걸 상대방이 받아? 코스가 잘못된 거야. 아시 더 세게 걸어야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코스를 봐야지. 아시겠죠? 근데 짧아지면 망설이지 말고 들어와요. 그건 괜찮아요. 예. 근데 안 들어와도 될 공인데 들어오니까 문제인 거지, 몸이. 예.
네, 이 정도는 그냥 기다리면 그게 다 와요. 웬만하면 화 쳐가지고 같이 오면, 그렇지. 짧게, 좀 스윙 좀 짧게 쭉. 나이스. 자, 뒤에서 쭉. 그렇지. 뒤에서 항상 백스윙 하고. 다시, 다시. 쭉. 아니, 드라이브 좋다. 나 이거 쭉. 야, 스윙 크다. 지금 또 빠르니까 스윙 커졌어. 예. 다시 백스윙을 크게 하라니까. 쭉. 오, 혹시 봐봐. 예. 뭔가 공도 착, 공도 착, 이런 느낌이잖아. 공 착. 이렇게 무게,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약간 착, 착, 이런 느낌으로 건단 말이에요. 착. 내가 볼 때 화보다 더 좋아. 화보다 드라이브 더 좋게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쭉. 이거 지금 이 타이밍. 이 느낌을 많이 받아야 돼. 이게 진짜 좋은 거. 쭉. 쭉. 힘 모아야죠. 거리, 거리, 거리 계산하고. 뭐, 쭉. 조금 빨랐지만 좀 더. 쭉. 그렇지. 딱 나오면 쭉. 쭉. 또 좀 빠르다 또. 자, 밀린 거. 우리 아직까지, 아직까지, 와, 이번에 많이 잡았죠? 아직까지 밀린 건 한 번도 안 보여줬어. 근데 빠른 것도 많진 않지만 나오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바, 바꿔서 잘 치거나 밀리거나로 한번 바꿔보자고. 그러면 더 잘 쳐지는, 더 잘 쳐지는 그게 훨씬 잘, 많이 나와. 쭉, 우와, 잘 기다렸어. 잘 기다렸어요. 좋았어. 나이스. 쭉. 자, 아까 그 뒤에서 날라오는 힘. 그렇지. 뒤에서 날라오는 힘을 공에다 착! 짧게 임팩트로. 맞을 때 착! 임팩트로. 뒤에서 날라오는 힘을 착! 그렇지. 두 개. 지금 정도로 첫 번째 거 걸고 멈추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공을 잘 걸기 위해서 첫 번째를 망설이지, 아니, 바꾸진 마요. 그렇죠? 어? 자, 첫 번째 공 그대로. 자, 첫 번째 공 그대로 쭉! 어이, 브라보! 자, 두 개. 쭉! 우와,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쭉! 쭉! 봐봐. 조금, 밀, 조금, 아니, 빨랐어. 근데 조금 정신이 없죠. 그죠? 두 번째 거에 좀 뭔가 쫄려. 근데 그래도 잘한 거예요. 예. 걸리긴 했어. 왜냐면 밀리지 않잖아요. 두 번째 공도 밀려. 두 번째 공도 밀려요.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있다고. 쭉! 쭉! 된다니까? 된다니까, 진짜? 쭉! 쭉! 와, 봐봐. 그죠? 사실 두 번째 또 못 잡고 막 이래. 그러지 마. 낮게로 보는 거잖아요. 하나, 둘, 이게 아니야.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다 하나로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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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또 빨랐다, 세 번째 거. 그죠? 근데 그것만 잘 잡으면 열 개고 이십 개고 삼십 개고 체력 있을 때까지 한다고. 절대 덤벼지는 거는 아직도 그거를 구분을 못 둔 거예요. 네, 그죠? 다시 두 개만 해볼게요. 쭉! 빠르다. 오히려 두 번째 것도 잘 거셨어. 네. 쭉! 쭉! 전진하지 마. 하지 마. 랠리 할 거야, 랠리 할 거야. 그러니까. 서, 쭉. 근데 너무 쭉쭉 가지 말고 쭉! 쭉! 네, 짧게. 네. 쭉! 쭉! 뭐, 시간 남지 않아요?
잡으려고 그러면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신경을 쓰면 여유가 좀 있어요.
시간이 두 번째, 세 번째 다 남아. 실제로 게임할 때는 시간 더 남아요. 내가 그냥 쫄려가지고 빨리 덤비는 거지, 진짜로 이렇게 해서 떨어질 때까지 놓치려고 하면 엄청 시간 많이 남아. 근데 막 뜨면 막 그냥 막 달려가서 이렇게 친다고 다. 생각보다 상대방 공이 빨리 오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온 공은 놓쳐도 돼. 그만큼 어려운 공이에요. 빨리 온 공은. 툭! 툭! 제, 아, 멋있다. 요것도 툭! 임팩트로. 툭! 제 하고, 툭! 제, 툭! 아, 괜찮아, 괜찮아. 임팩트, 임팩트 주는 거 신경 써봐요. 탁! 툭! 오, 진짜 한 달 정도 있으면 진짜 막 나중에 막 진짜 막 한 열 개씩 이십 개씩 걸 것 같아. <laughs> 진짜로 걸 것 같아. <laughs> 진짜. 이야. 툭! 툭! 괜찮아. 근데 지금도 앞스윙이 너무 커. 예. 앞스윙을 짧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이 더 있어야 돼요. 이게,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 당연히 앞스윙 갈 수밖에 없어. 쭉! 쭉! 지금 좀 백스윙 많이 했죠? 예. 근데 앞스윙 좀 줄여도 되잖아. 쭉! 쭉! 아, 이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거기서 백스윙 싹, 그 스윙, 백스윙 해. 자! 기다려! 오우, 그래도 잘 기다리셨어. 안녕하세요. 쭉! 쭉! 근데 이게 쭉 가버리니까 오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착 해야 오기가 더 시간이 여유가 있는데 그만큼 쫄려, 이게 앞스윙이 길어버리면. 아, 괜찮아. 한 달 쭉! 한 달 쭉! 오, nice! Nice, nice. 쭉! 쭉! 지.
흥! 흥! 오이! 흥! 흥! 자, 지금 이거, 이거 지금 몇, 몇 분째?
삼십, 삼십.
일 분. 삼십 분부터 내가 지금 한 연속으로 몇 개 드렸잖아요. 삼십 분 때 거부터 좀 잘 보세요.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공? 두 개씩 건 거? 되게 느낌 좋았어요. 응? 그런 느낌으로. 툭! 툭! 야, 이거. <laughs> 나중에 진짜로 한 이십 개 거십니다. 봐봐봐. 어. <laughs> 툭! 툭! 아야야야! 봐봐. 결국은 공이 여기서 맞으니까 이렇게 흔들려 버린 거라고요. 그러니까 타점이 안 맞으면 스윙이 깨질 수밖에 없어. 만약에 타점이 여기서 맞았는데 내 스윙을 그대로 지키잖아요? 그러면 공이 어디로 가는 줄 알아요? 공이 절로 간다니까? 스윙이 그대로 이렇게 하는데 내 스윙이 원래 이거야. 근데 여기서 딱 맞으면 착 가는데 이게 내가 여기서 맞아. 그럼 스윙 그대로 하는 이렇게, 이렇게 갈걸? 그러니까 당연히 저기로 치기 위해서 타점이 바뀌면 저기로 쳐야 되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 로보트가 아닌 이상. 로보트면 스윙을 저장해 놓으면 그대로 스윙하는데 여기서 맞으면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맞아서 타점이 그럼 공이 어디로 갔어? 일로 갈 거 아니야. 이게 만약에 이거지. 타점이 여기서 맞으면 어디로 갔어? 절로 간다고. 그럼 내가 인간인데 저기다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 치니 그럼 가서 일로 맞아. 그럼 어떻게? 이렇게 넣어야죠, 절로. 그렇게 스윙이 다 깨진다고. 그러니까 타점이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밀릴 만큼 더 많이 잡아요. 아직도 밀리지 않는다니까? 스윙은 지키려고. 쭉! 쭉! 아, 근데 백스윙 조금만 더 해주고, 백스윙, <laughs> 진짜 백스윙 조금만 더 커지고, 앞스윙 조금만 더 줄여주면,
아, 이 백스윙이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지금 딱, 지금 딱 이 모양이 한 여기서, 여기서 한 요렇게 딱 나가면, 한 여기에서 요만큼만, 여기서 이렇게 끝난다면, 이거를 요만큼만 딱 바꾸면 진짜. 근데 지금은요, 지금은요, 요렇게 하고 계시다가, 백스윙을 늘리면 얘는 그대로 있고 얘만 늘려, 지금. 그러니까 스윙이 되게 커져요, 이렇게 돼. 얘 이만큼 딱 줄여줘야지.
원래 하던 앞스윙까지 그냥 가.
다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백스윙 늘리자면 앞스윙도 좀, 좀 딱 줄여야 돼. 크기를 절대 크게 가져가면 안 돼요. 쭉! 쭉! 그렇지. 뭐, 지금 두 번째 공 타이밍 너무 좋았죠? 그러니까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많이 나와줘야 돼. 쭉! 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스핀 줘야 돼. 우리 항상 스핀은 줘야 돼. 그렇지. 줘야 돼. 스핀 절대 까먹으면 미스, 미스율이 많아져. 너무. 그럼 드라이브 할 이유가 없어요. 드라이브는 항상 스핀 주면서 이 포물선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남자 포물선은 높다 하지만 여자 포물선은 그래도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죠? 그래도 포물선이 꼭 있어야 돼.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스핀은 항상 까먹지 마, 그러니까. 쭉! 나이스! 오, 그래도 이번에 잘 움직였다. 네. 그랬어. 하하. 쭉! 오! 이야!
차! 차! 아, 더 빨리, 더, 더 갔어야지. 이거 오면, 이거 오면 더 갔어야지. 그렇지. 많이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여기서 여기인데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서 걸고 이만큼, 이만큼씩인데 다리가 그만큼은 팍팍팍 가줘야죠. 백스윙을 해야 돼요. 그래야 앞스윙을 줄일 수가 있어. 앞스윙만은 절대 안 줄어든다니까. 그럼 여기서 앞스윙 줄이면 요렇게 하게? 절대 아니라니까요. 꼭 백스윙이 있어야 돼요. 그 백스윙을 늘려놓으면 앞스윙을 줄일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예요. 저, 근데, 근데, 아, 근데 드라이브 좋은데? 저, 오이, good. 뭔가, 뭔가 쫙 응축되는 느낌이 있었잖아요. 음, 힘을 더 많이 쓴 게 아니라고. 응축을 잘, 잘 시킨 거라고. 그 타이밍에 공이 잘 맞히는 거고. 또 쭉 밀어넣지 마시고. 또, 그렇지. 해서 착! 이렇게 착! 아! 다시. 착! 백스윙 너무 빨라요. 백스윙 공 보고. 착! 나이스. 지금 조금 밀렸어. 지금 조금 밀렸어. 근데 잘했어. 잘했어. 근데 스윙이 날렸잖아요. 근데 타이밍은 좋았어. 쭉! 쭉! 아유. 그리고 약간 힘들면 타이밍 못 잡아요. 네. 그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게임할 때 지금 뭐 우리가 사십 분 동안 하지만 이렇게 드라이브 많이 걸릴 일이 없어요. 하고 하면서 쉬면서 하는 거니까. 쭉! 쭉! 오! 쭉! 막, 와, 나이스! 아니, 아니, 스핀이 <laughs> 제대로 먹었어. 지금 공이 한번 딱 튀었어. 오! 쭉! 아, 뭐야, 뭐야. 왜, 아, 왜 지켜보고 있어요? 왜? 예? 그러니까, 한참, <laughs> 봤어요?
봤나 못 봤나?
봤나 못 봤나래. 봤나 못 봤나래.
저 사람 시합할 때도 그래.
아이고, 아이고, 내가, 내가 그래도 탁구 좀 쳤었어요, 저. 봤나 못 봤나.
시합할 때도 다 그래.
예.
매동작 서브 넣고 받나 못 받나 쳐다보고.
아, 근데, 근데, 여성분들이 좀 그런 것도 있고, 남자분들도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한데요. 이거 하나만큼 공이 땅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안 끝난 거야, 절대. 그래야 게임이 끝난 거라고.
그 얘기, 그 얘기 많이 했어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
그렇죠? 백 퍼센트 넘어온다 생각해야 돼요, 항상. 백 퍼센트. 자, 세 개 해보자, 세 개. 쭉! 와, 근데 드라이브는 확실히 지금 괜찮아. 자, 자, 지금도 너무 앞스윙 큰 거예요, 그죠? 자, 자, 앞스윙은 요 정도. 여기에서 이제 백스윙 조금만 더 늘려주면 완전 좋겠어요. 네, 오케이.